안녕하십니까. 심리대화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지금 나는솔로 십이 기를 계속 따라가면서 함께 보고 있는데, 어, 이게 분석을 하면서도 분석이 된 부분을 잘 언급을 하지 않는 부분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보면서 이 이후의 장면들하고 좀 맞춰가면서 좀 단서가 더 필요한 것들이 있어서, 음, 뭐 같이 보면서 뭐 감상평을 함께 나눈다 정도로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식 씨와 영숙 씨의 데이트는 뭐 초반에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거든요. 차에서 이제 영식 씨가 워낙 그 대화를 밝게 잘 이끌어가는 부분도 있었고, 또 약간 걸리는 부분을 얘기해야지 우리가. 음. 그러니까 저는 영숙 씨한테 마음이 있지만 톡 까놓고서 나를 남자로 볼까? 라는 확신이 없었어요. 근데 이 말이 그러니까 확신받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라고 하는데 너무 뭐랄까, 그러니까 이게 영식 씨 편에서, 영식 씨 분석 편에서도 얘기했지만 영식 씨는 그 영철 씨의 그런 남자다운 그런 외형적인 부분을 굉장히 부러워한 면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영식 씨가 가지는 장점에는 그 남성적인 강함 그런 건 없잖아요. 좀 그거에 비해서는 조금 더 여성의 마음을 잘 알고, 그리고 이런 표현 같은 것도 좀 풍부하고, 어떻게 보면 약간 여성 입장에서는 좀 친구 같은 느낌의 그런 매력이 영식 씨가 가진 매력이고, 영식 씨는 스스로 그런 걸 잘 알아서 그렇게 좀 표현을 하잖아요. 여기서도 그래서 그 고민을 하는 거지. 나를 남자로 볼까? 영식 씨가 영철 씨를 보면서 부러워하는 마음과 여기서 영숙 씨를 보면서 걱정하는 마음이 실은 같은 마음이지. 영식 씨의 갈망은 남성적인 강함을 갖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고, 근데 나는 그런 부분에서 좀 부족하다. 영식 씨 마음속에서의 메시지가 아닐까. 나는 남자로서의 그 강한 매력이 부족해. 남자로서의 강한 매력을 갖고 싶다. 그런 마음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제 영식 씨는 이게 사람마다 모든 장점을 다 가질 수는 없는 거니까, 거기서 이제 영식 씨가 가진 매력은 다른 부분이고, 내가 가진 매, 갖지 못한 매력으로 매력을 뭐 부러워하고 그런 걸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할 수는 있지. 근데 이제 그거를 나와 맞지 않는 옷을 입고 막 여기서 막 남자답게 한다 이렇게 해서 터프하게 행동한다고 한들 그건 되질 않을 거고, 근데 또 영식 씨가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도 아니고 자기한테 맞는 옷을 잘 입고 그걸 가지고 이제 사람들하고 잘 대화를 하면서 풀어나가는 이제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제 이게 제가 모태솔로가 된 이유인데 하면서 확신을 받고 싶어 한다, 어, 라는 마음을 하는 거죠. 이 사람이 나에게 마음이 있구나라고. 근데 이게 모태솔로가 된 이유일 수도 있죠. 어, 뭔가 확신이 없으면 움직이지 않는, 음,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특히나 이제 이십 대의 남성은 아무래도 좀 저돌적인 면이 있고, 이십 대의 여성은 조금 더 확신을 원하고, 그런데 영식 씨가 만약 어떤 확신을 바랬다면 서로가 확신만 바라다가 좀 흐지부지 되는 관계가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인 관계까지 발전을 잘 못했을 수도 있지. 나너, 나너 좋아하는데? 뭐 그래서 그걸 딱 표현하고 이렇게 해서 이 사람한테 뭔가 좀 막 지속적이고 막 계속 부담되는 메시지를 주는 게 아니라 뭔가 그런 한 방이 있는, 이제 그런 사람한테 그 고백을 듣고 또 끌리는 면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주저주저하고 좀 확신을 원하고 이러면 뭐 나를 뭐 안 좋아하나? 아니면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죠. 어. 근데 여기서 이제 영숙 씨가 동감을 하죠. 어. 그러니까 영식 씨가 여자의 마음을 잘 알아요. 그러니까 여성적인 사고 방식이 좀 있, 있어서. 근데 그거는 뭐 장점이죠. 여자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공감도 잘하고 이제 그런 면이 있을 테니까. 그러면서 이제 신앙을 물어봅니다. 거기에서 영숙 씨가 살짝 한 템포 쉬고 대답해요. 그럼 이 얘기는 종교 얘기를 별로 하고 싶지는 않다라는 뜻일 수도 있고 조금 조심스러운 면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왜냐면 영식 씨가 종교가 있다는 거를 모르지 않았거든. 근데 영식 씨가 종교가 있지만 나는 종교 얘기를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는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영숙 씨는 종교가 달라도 뭐 만나보고 내 종교는 나의 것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일 수도 있겠죠. 근데 영식 씨는 아니잖아요. 종교가 같아야 되고 어, 상대가 나와 종교 다르다 할지라도 그걸 기다려서라도 이제 상대가 나와 같은 종교를 갖기를 바라는 게 영식 씨고, 좀 종교를 바라보는 그런 스탠스가 좀 다르긴 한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뒤에 이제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의 영숙 씨의 모습과 종교 얘기를 꺼낼 뻔했던 순간에 영숙 씨의 이런 톤을 보면 알 수 있죠. 그래서 일 얘기할 때 영숙 씨는 굉장히 밝고 웃고 상대를 좀 더 쳐다보고 제스처도 커진단 말이에요. 아, 그런 걸 보면 아, 이 사람이 진짜 좋아할 때는 이렇구나 라고 생각하고, 저런 말을 하는 순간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구나 생각하고 기준점을 잡아놔야 돼. 그래서 이 이후로 이 사람이 진짜 좋아서 하는 말인지 아니면 나한테 맞춰주고 있는지를 구분할 수 있어요. 물론 저거에 백 퍼센트 항상 계속 똑같은 톤을 유지하진 않겠지. 근데 최소한 이 사람이 관심 있을 때는 저렇게 행동하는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가늠할 수는 있지. 특히나 영숙 씨 같은 사람은 싫어도 싫다는 표현을 잘 안 하고 하고자 하는 말을 하는 사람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막 기분 나쁜 걸 딱 얼굴로 드러내는 또 그런 사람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판단하고 먼저 이 사람이 원하는 것, 이 사람이 좋아하는 것을 파악하고 그쪽으로 좀 이야기나 아니면 이런 분위기를 선별해서 가면 조금 더 유리할 수는 있겠죠. 근데 아직 밥 먹기도 전에 운전하면서 <laughs> 얘기해놓고 영식 씨가 확신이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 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영숙 씨가 물음표가 띵 뜨는 거죠. 영숙 씨가 모태솔로인 이유가 뭐겠어? 고백한 사람이 없어서였을까? 저는 <laughs> 그렇진 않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또 영숙 씨는 또 할 말은 하고, 그리고 또 생각이 깊은 면이 있을 거고, 그리고 직업적으로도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기 때문에 사귀는 사람, 이성에 대한 이해는 낮을지 몰라도 사람 자체에 대한 이, 이해는 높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이렇게 들어오는 진실되지 못한 거는 어느 정도 걸러낼 사람이란 말이지. 그러면 이 사람은 좀 조심스러운 성격이 더 많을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지금 영숙 씨가 저렇게 나오니까 지금 플러스보다 마이너스가 많아. 신뢰가 깨지기 시작하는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이것 때문에 두 사람이 안 된다 이건 아닌데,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영숙 씨 입장에서는 어? 얘 왜 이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아직 대화도 밥 먹, 같이 밥 먹기 전인데 <laughs> 저한테는 되게 매력적으로 완전 다가와서 이런 말을 하니까 영숙 씨가 입을 이렇게 양쪽으로 벌리면서 꾹 다물죠. <laughs> 할 말 하안이라는 표정입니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확신을 한번 드려볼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기분 좋게 마무리는 했어요. 어, 그래도 잘 했어요, 마무리는. 근데 여기에서 이제 같이 식사를 하면서 영식 씨가 자기 연봉을 오픈하거든요. <laughs> 상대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그러면서 저는 괜찮아요 하면서 저는 더 벌 거라서 라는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실은 영식 씨가 약간 조금 모순되는 부분이 있다고 느껴질 수 있는 포인트들이긴 한데, 이거를 모르겠어요. 영식, 영숙 씨가 캐치를 했을지 안 했을지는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영숙 씨에게 확신이 생긴다 그런 표현도 실은 그 전날 순자 씨에게 주변에서 봤을 때는 확신이 있는 것처럼 행동했거든. 그런데 지금 다음 날이고, 그리고 지금 내가 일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고 그런 사람이라면 내가 지금 하는 일이 과도기다라는 표현 안 쓴단 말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돈을 더 벌 거다. 실은 그런 연봉이나 돈을 더 벌 거다. 그리고 지금 하는 일이 과도기다. 어떤 연봉에 대해서 풀면서 과도기다라는 표현을 하기보다는 내가 이 일에 어떤 어떤 자부심이 있고 이 일을 통해서 어떤 걸 이루고 싶다라는 얘기가 실은 더 중요한 얘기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봉을 까는 거는 실은 네가 연봉 궁금해하지만 궁금하지만 지금 못 물어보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말을 하는 거거든. 영식 씨가 말하는 가치와 영식 씨가 생각하는 가치가 조금 모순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듣기에 따라서는 아니 내가 저런 연봉 때문에 어떤 사람의 가치를 판단하는 사람이 아닌데 왜 내가 그렇게 보였나? 라고 생각하면서 불쾌할 수도 있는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또 어떤 사람은 어 저렇게 솔직하게 오픈해주네? 고맙다, 용감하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 그러니까 상당히 좀 위험할 수 있는 <laughs> 자기의 가치관을 드러내버리는 면이 있잖아요. 근데 이 가치관을 선호하는 사람이 선호하는 사람이라는 확신을 해서 그랬을까? 아니면 영숙 씨의 그런 연봉이 궁금해서 그랬을까? <laughs> 그거는 이제 좀 더 지켜봐야겠죠. 몇 번 더 데이트가 진행이 되면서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보긴 해야겠지만, 근데 영숙 씨는 생각보다 알짜일 가능성이 있죠. 아무래도 경쟁이 없는 학원일 것 같고, 어, 학원일 것 같고, 또 국비 지원이다 보니까 어, 좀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영식 씨는 이게 또 재단에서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이게 일 자체가 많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한데 모르죠. 그거는 뭐 제가 이쪽 분야는 잘 몰라서 음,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그러면서 이제 돌아오는 길에 직접 회사 동료들이 챙겨준 비타민을 줘요. 가장 좋아하는 사람을 주라고 했다고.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주고 오라고. 저는 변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미리 드린다. 오늘부터 먹어라 라고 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런 걸 보면 영식 씨는 확신이 중요한 사람이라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순자 씨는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는 확신이 생겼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안전하게 선택을 했던 것 같고, 지금 영숙 씨가 되게 리액션 자체가 차분하면서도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이 사람에게 확신을 얻었다. 그리고 영숙 씨도 내 저도라는 표현을 썼었단 말이에요. 확신을 줘야겠다는 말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식 씨가 좀 자신감을 얻고 저런 선물을 준 것 같은데, 영숙 씨가 다른 사람을 알아가고 이제 그런 일들이 생기면 영식 씨가 지금 마음이 변할 수도 있는데 그게 너무 지금 섣부른 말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있으니까 <laughs> 금사빠까지는 아니겠지. 금사빠까지는 아니겠지만 뭔가 이렇게 그 확신을 갖고 밀어붙이는 그런 타입은 아닌 것 같은데, 어, 약간 이것도 자신이 생각하는 그런 면과 실제 면이 좀 다른 게 아닌가 그런 면이 들어요. 그래도 뭐 이게 사랑이라는 건 그렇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잘 맞는 사람을 갖다 놔도 어떤 이벤트에 의해서 잘 안 될 수 있는 거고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근데 이제 돌아와서 얘기를 하는 걸 보면 영숙 씨는 좀 흠칫했다라는 표현을 쓰고 영식 씨는 뭐 이제 확신을 댔다, 백 퍼센트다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죠. 영철 씨가 이제 코너 속의 코너를 하잖아요. 어, 근데 영숙 씨가 한 번 결정하기로 하면 밀고 간대. 그 말만 기억을 한 거지. 근데 영숙 씨는 좀 시간이 필요하다는 뜻이었는데 영식 씨는 그 점이 나랑 비슷하다고 하지만 영식 씨는 과연 그럴까? 어, 영식 씨는 딱 생각하면 밀어붙이는 타입이라기보다는 뭔가 좀 많이 고민하고 그리고 계속 어떤 가능성을 타진해보는 그런 성향 같아 보이는데 뭐 자기 스스로가 판단하는 부분이 좀 다를 수는 있겠죠. 근데 또 영식 씨가 이렇게 영수 씨가 그렇게 김 같은 거 나눠줬다, 그런 거 이렇게 호의를 받았다라고 했을 때 그냥 나눠준 거 아니야? 라고 합리적인 의심을 한단 말이죠. 근데 자기 일에 대해서는 안 해. 약간 그 자기 기준과 타인을 보는 기준이 조금 다르지 않은가, 뭐 그런 면이 있죠. 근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노력해서 사는 사람이라면 그게 이제 장점이 될 수는 있죠. 어. 영식님하고 영숙님 이야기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두 사람의 이제 떡볶이 데이트를 보면 이제 어떤 변수가 있을지 조금 더 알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미리 좀 말씀을 드리는 정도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조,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